이번 사연은 시누이 집들이에 갔다가 시어머니 따귀를 때리고 왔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남편과 아들, 세 가족이서 오순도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삼십 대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십 년이 좀 안 됐어요. 저는 삼 남매 중 막내, 남편은 이 남매 중 장남입니다. 아무래도 철없고 해맑기만 했던 저와 다르게 약간은 시니컬하고 어른스러운 면이 있었던 남편에게 눈이 가더라고요. 사실 남편이 장남인데다 홀어머니라 결혼까지 하는 건 걱정이 됐어요. 저희 집에서도 그렇고 주변 지인들도 괜찮겠냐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모아둔 것 없이 남편 프로포즈로 결혼을 준비하게 된 거라 걱정이 되긴 했죠. 그래도 남편을 놓치긴 싫어 처음 시어머니 만나는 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어요. 예쁜 옷도 백화점 가서 사입고 많이들 선물하신다는 한우에 과일까지 사서 찾아갔거든요. 그런데 걱정한 것이 무색할 정도로 시어머니는 별다른 말씀이 없으셨어요. 기본적으로 물어보실 법한 가정환경이나 제 직업 정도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둘만 잘 살면 된다며 크게 트집 잡는 것도 없으셨습니다. 시어머니의 첫인상은 그냥 쿨하고 시원시원한 여장부 스타일이라 느꼈어요. 저희 엄마는 아직도 소녀 같은 면이 있으신데 시어머니는 완전히 정반대의 느낌이었달까요? 남편과 비슷한 듯 결이 다른 모습이 좋아 보이기도 했어요. 좀 특이한 건 예비 시누이와 사이가 참 좋아 보인다는 거였어요. 그래도 오빠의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고 싶어 인사하러 찾아온 거고 음식까지 차려져 있는데 시누이는 방에 콕 박혀 있더라고요. 밥도 안 먹는다고 하면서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와 한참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누이를 데리러 들어가셨어요. 자고 있는 것 같았는데 밥은 먹고 자, 다시 자야 한다며 일으켜 데리고 나오시더라고요. 헝클어진 머리도 쓸어주고 밥 숟가락도 손에 쥐어주고요. 누가 들으면 어린애인가 싶으셨을 텐데 그때 저희 시누의 나이 스물여섯이었어요. 대학 마지막 학기에 다니고 있다 하더라고요. 보통 여자애들이 휴학 한 번 해도 스물넷엔 졸업하는데 좀 특이하다 했죠. 그러려니 했어요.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밥 먹는 내내 시누에게 눈을 못 떼시더라고요. 생선도 가시까지 발라 밥 위에 얹어주시고 목 막히는 것 같으면 물컵까지 입 앞에 가져다 대주시고요. 그냥 딸을 참 많이 예뻐하신다 싶었어요. 남편은 민망해하다가 결국엔 입을 딱 다물었는데 인사드리고 저 바래다 주러 나와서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자기도 봐서 알겠지만 엄마가 동생한테 좀 각별해. 나랑은 다르게.
라고 하더라고요. 보통은 홀어머니 장남 키워드만 들어도 저희 남편을 더 예뻐할 것 같잖아요. 근데 어머니는 아니셨어요. 결혼 생활 자체를 저희 남편이 생겨서 시작하게 되셨다는데요. 계획도 없이 애를 가지니 직장도 그만둬야 했고 그 후로는 집에서 살림만 하게 되셨답니다. 아버님은 한참 바쁘셨는데 시어머니는 저희 남편 낳고 나서 산후 우울증까지 와서 남편은 어렸을 때도 자기 엄마에게 예쁨 받은 기억이 별로 없대요. 그러다가 시간이 좀 흘러 어느 정도 결혼 생활도 안정이 됐겠죠. 그때 아버님과 어머님이 계획하셔서 시누이를 가지셨다고 해요. 그래서 낳은 자식이라 그런지 시누에게 더 마음이 간다는 말을 남편에게 자주 하셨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아버님은 어머니가 은근히 차별을 하는 걸 알고 있어서 남편을 더 밀어주셨다고 해요. 특히 남편이 소질 있었던 공부 쪽으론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다고요. 공부를 곧잘하던 남편은 명문대까지 합격했고 그 후로는 어머니도 자랑스러워 하시긴 했대요. 그런데 남편 대학생, 시누이 중학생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수입이 없으니 보험금이다 유산이다 나와도 생활이 좀 빠듯했나 봐요. 시어머니께서 지금 말로 남편을 가스라이팅해서 이제 이 집안 가장은 너다 라고 오랫동안 세뇌시켰나 봐요. 남편도 동의하긴 했겠지만 대학교 다니면서 과외에 아르바이트, 밤에는 대리운전까지 뛰면서 돈을 벌었대요. 방학 때는 주야 교대 공장까지 가서 월급에서 딱 남편 생활비만 빼고 남은 돈은 다 어머니를 드렸다 합니다. 시댁에 인사드리러 간 날 이렇게 힘들게 살아온 남편 인생을 들으니 눈물이 줄줄 나더라고요. 샵에서 예쁘게 받은 화장이 지워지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울었어요. 남편은 회사에 취직하고 나서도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게 버거워서 빨리 벗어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엄마와 시누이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결혼밖에 없다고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왔다고 해요. 물론 저를 사랑하고 함께 가정을 이루고 싶기도 하다. 너라면 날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프로포즈를 했다 하더라고요. 지금이나 그때나 저도 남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아픔을 감싸주고 싶었어요. 물론 막상 모은 돈을 까보니 정말 시댁의 대부분을 쓰긴 했더라고요. 신랑이 서른쯤 가졌던 돈은 단 이천만 원뿐이었어요. 연봉 칠, 팔천만 원을 웃돌고 있을 때인데도 말이죠. 사실 저도 큰 욕심 없이 시작하고 싶어서 제가 살던 오피스텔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대학 입학하면서 미리 증여해 주셨던 것이었는데 꽤 넓은 편이라 지금 저희 아들까지 태어났지만 쭉 여기서 지내오고 있어요. 이렇게 가진 것 없는 남자를 저희 집에서 왜 받아주셨냐 하면 사실 할 말은 없어요. 대기업에 다니고 있지만 모은 돈도 없고 인물이 빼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가진 건 똑똑한 머리 하나뿐이었으니까요. 그래도 열심히 회사 다니고 허튼 짓 안 할 것 같은 사람이란 걸 좋게 보셨어요. 저희 아빠가 작게 사업을 하시는데 처음에는 본인 사위 한번 교육하고 싶다며 회사로 들어오라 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 너무 무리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남편은 또 제 아버지 요구에 군말 없이 회사 그만두고 바로 입사했어요. 처음에는 사원부터 시작했는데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역할 맡고 있습니다. 직급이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주변 사람들 눈치 보여서 일부러 직급은 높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남편이 합류하고 나서 저희 아빠 회사도 거의 두 배 규모로 커져서 아주 예뻐하세요. 그만큼 월급도 많이 주시고 금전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큰 버팀목이 되어주고 계세요. 저희 남편도 자기 아버지만큼 잘 따르고 또 편하다고 좋아하고요. 이렇게 되니 시어머니는 호시탐탐 저희 남편에게 돈 빼먹을 궁리만 하시더군요. 어디가 아프셔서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해서 돈을 받아가 놓고 제가 병간호해드리겠다고 하면 거절하세요. 그냥 간병인 쓰는 게 훨씬 편하다고요. 절대 오지 말라고 해서 병원 한번 가보지도 못했어요. 거의 이천만 원 가까이를 드렸는데 알고 보니 아프신 게 아니었더라고요. 신우랑 같이 해외여행 다, <laughs> 갔다 오신 거였어요. 제가 먼저 알게 되었는데 남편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어요. 신우랑 놀러 갔다 오고 싶으신데 당신한테 말하기가 좀 그랬나 봐. 이번엔 그냥 넘어가자 했어요. 나름대로 시집살이도 없었고 시어머니가 저희에게 큰 관심은 없으셨던 만큼 못되게 굴었던 부분도 없었거든요. 물론 저희에게 금전적으로 도움 주신 건 없지만 저희 애 태어나고는 가끔 장난감도 사주시고 돌봐주기도 하시더라고요. 그 대가로 꼬박꼬박 적지 않은 용돈 타가긴 하셨지만요. 그래도 손자는 예뻐하시니 용돈도 받고 애랑 같이 있고 좋으신가 보다 했어요. 가끔 머리를 쥐어박거나 혼내는 일이 있었지만 나름 교육하시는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오 년 전쯤 신우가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해야겠다 하더라고요. 다들 깜짝 놀랐는데 심지어 아직 대학도 졸업 안 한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씀을 빌리면 그쪽 집안은 쥐뿔도 없어. 애기 집 좀 해줘야겠다 하셨어요. 애기가 누군가 했더니 신우이네요. 신우 뱃속에 있는 아기를 말하시는 건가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당연히 저도 자식 낳고 키우다 보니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저희 부부에게 말씀하실 때 애기라 부르는 건 처음 들어서 굉장히 놀랐어요. 저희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들었나 보더라고요. 시어머니 말씀 듣고 나는 못 도와준다 못 박았어요. 지금까지 신우 학생 때부터 매달 이백에서 오백만 원 이상 생활비 갖다 줬고 나도 결혼할 때 도움 하나 못 받고 시작했다. 어머니가 데리고 같이 사셔라 하대요. 당황해서 얼굴 시뻘겋게 달아오른 시어머니 신우에게 더 할 말 없으면 저희 갑니다 하고 저와 저희 아들 데리고 나왔어요. 왜 그랬냐 하니 더 이상 호구노릇 못하겠다고 십 년 넘게 힘들게 살았으면 됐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아이 태어나면 좋은 것 좀 사주고 결혼하게 되면 축이나 두둑하게 해야겠다 생각하면서요.
그런데 그때부터 시어머니가 저희 애를 멀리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외손주는 태교여행이다 뭐다 좋은 것 다 해주면서 저희 애 어쩌다 한번 볼 때마다 탁 쳐내거나 눈길도 주지 않으셨어요. 당연히 시누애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더했죠. 어느 정도 큰 저희 애가 시누애 예쁘다고 옆에 가서 보고 있기라도 하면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애기는 더러운 사람이 만지면 안 돼. 너 손은 씻었니? 하고 면박 주기도 하면서요. 저도 당황해서 상처받았을 아들 달래주기만 했어요. 남편이 대신 화를 내주긴 했는데 시어머니는 남편이 워낙 만만하니 듣는 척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일이 터졌어요. 시어머니가 결국은 있는 적금 털어 시누 집을 같은 동 다른 층에 마련해 주셨더라고요. 집들이를 한다며 저희 가족에게도 참석하라 말씀하셔서 어쩔 수 없이 찾아갔죠. 그간의 일로 마음이 꽁해 있는데 사과 한마디 없고 이런 일로 부르시다니 솔직히 기가 차기도 했어요. 그래도 참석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시누이 집에 갔어요. 인테리어부터 가구까지 싹 해주셔서 깨끗하더라고요. 어쨌든 어머니랑 같이 살던 시누가 독립된 가정을 꾸렸다고 하니 겉으로라도 축하한다고 입에 발린 말은 해줬어요. 한참 식사 중에 상 차리고 있었는데 저희 아들이 학교에서 배운 춤 보여준다고 티비 틀어두고 춤을 좀 췄나 봐요. 옆에는 시누 아들도 함께 있었고 둘이서 재밌게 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음식 가지고 가고 있는데 저희 아들이 어머니 발을 밟았나 봐요. 물론 여덟 살짜리 아이가 실수로 밟았다고 얼마나 아프겠냐마는 시어머니는 악 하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깜짝 놀라 달려왔는데 그 순간 음식 내려놓은 시어머니가 저희 애를 밀쳤어요. 상 차리는데 정신없이 군다며 소리까지, 소리까지 지르셨습니다. 얼마나 세게 밀었는지 저희 애가 그대로 나뒹굴었어요. 머리를 부딪혔는지 잠시 가만히 있는데 심장이 떨어지는 것 같고 손 벌벌 떨며 아이 일으키고 괜찮은 곳 없는지 남편이랑 살피고 있는데 엄살은 하면서 시어머니 시누이 둘이 웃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진짜 눈앞이 새하얘지면서 이성의 끈이 끊어져 버렸어요. 눈에 뵈는 것도 없어서 그대로 상 뒤엎고 그릇을 벽에 던져버렸습니다. 시누이가 미쳤냐고 머리채를 잡기에 그대로 상 밀쳐버리고 말리려던 건지 동참하려던 건지 옆에서 달려들던 시어머니 뺨을 그대로 내리쳤어요. 힘 조절을 못해서 정말 있는 힘껏 내리쳤는데 바닥에 쓰러지셨습니다. 그래도 자기 엄마라고 시누이는 쓰러진 자기 엄마 붙잡고 통곡하더라고요. 두 사람이 씩씩거리며 쳐다보긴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길로 집들이는 난장판이 됐고 저희 부부는 아이 데리고 바로 병원으로 향했어요. 가벼운 뇌진탕이었는데 다친 곳은 없어서 한시름 놓았고요.
그 후로는 그냥 시어머니 시누이 연락은 일체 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보내드리던 생활비도 저희 아들 봐주며 받으시던 용돈도 싹 끊어버렸어요. 이제는 또 처가살이하고 있는 시누이 남편 가스라이팅에서 생활비 받아 살려나요? 극성 시어머니에게 질려서 도망이나 안 가면 다행이겠네요. 남편도 드디어 끊어내서 속이 다 시원하대요. 이제는 시어머니 시누이 둘 다 안 보고 살고 싶다며 저희 부모님을 자기 부모님처럼 모시고 살겠다 합니다. 저도 그동안은 남편 어머니 동생이라 생각해서 너무 무르게 행동했나 봐요. 저희 자식에까지 해끼칠 수 있는 시어머니란 걸 이제 알다니 제 스스로가 한심하면서도 이제라도 끊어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싶네요. 대학 시절 며느리가 시어머니 따귀를 때렸다는 뉴스를 봤을 때 속으로 며느리 욕을 엄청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욕먹을 짓을 한 사람이 되어버렸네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아이에게 그렇게 한 시어머니가 더 큰 죄를 지은 것이라 생각하니까요. 어린애를 밀쳐서 뇌진탕 증세가 생기도록 하는 게 할머니를 떠나 인간으로서 할 짓인가요? 그런 사람은 자식에게 맞아도 싸죠. 잘하셨습니다. 버릇없게 키운 딸에게 버림받고 쓰니님 부부에게 다시 연락이 오지는 않으면 다행일 텐데 좀 걱정이 되네요.